나 왔어.
어, 왔어? 야.
애 좀 어때?
어, 이제 기운 좀 차린 것 같아.
네? 아니, 다행이다. 아이, 이빠. 야, 고맙다.
애가 너무 착해.
그래, 착하다니까.
나 그 화장실 좀 갔다 올게. 혼자 두지 말래서 계속 있었더니 죽을 것 같아.
아, 나도 가야겠다. 아, 하우스.
맥은?
아, 뭐 많이 좋아졌습니다.
복귀하자마자 맥도 아프고 작전 뛰니까 많이 피곤하지.
아이, 저는 뭐 멀쩡합니다.
빨리 끝내버리자.
예.
자, 주목. 타겟이 언제 어디서 튀어나올지 모르니 긴장 늦추지 말고 주하사.
네.
나와 함께 바로 경계근무 나간다. 이상.
빨리 다시 챙기셔야겠습니다.